여러분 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 김민선입니다. 요즘에 진짜 코로나 때문에 돌아다니기가 정말 힘들죠. 그래서 사회복지사 2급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실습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요즘 가장 핫한 소식이 바로 간접 실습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가지고 간접 실습이 대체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우선 사회복지 현장 실습이 어떤 것이고 언제 시작할 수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다뤘었는데요. 그 영상을 보지 않으셨다면 지금 위에 뜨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그 영상을 먼저 시청하신 다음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간접 실습이란 무엇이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내가 실습 기관에 나가서 실습을 하지 않았음에도 실습을 했다고 인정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해도 인정을 해주는 게 아니라 간접 실습으로 지정된 날짜에 실습 대신에 실시간 화상 수업으로 대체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강의나 교육 같은 걸로 대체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우선 실습을 하시려면 사회복지 현장 실습이라는 과목이 개설된 대학으로 수강 신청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신청한 대학에서 지정된 날짜 안에 실습 시간을 채우셔야 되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근데 대학에 따라서 간접 실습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개설된 곳이 있고 아닌 곳이 있습니다. 때문에 실습 과목을 신청하시기 전에 모집 공고를 꼭 살펴보시고 나서 수강 신청을 해주셔야 돼요. 간접 실습에 대한 내용이 없으면 실습 시간을 전부 다 기관에 나가서 채우셔야 되고, 간접 실습에 대한 내용이 있으면 간접 실습 일정이 언제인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습 나갈 날짜를 협의를 잘 해주셔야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간접 실습하는 날, 그러니까 화상 수업 듣는 날에는 기관에 나가서 실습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게 코로나 때문에 안전상 기관에 나갔다고 치고 화상 수업으로 대체를 하는 건데, 시간을 빨리 채우려고 그 일정에도 기관에 동시에 나가서 시간을 채웠다. 이건 이중으로 동시에 채워버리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거는 절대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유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실습시간 160시간자인 대상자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실습 과목 신청한 대학에서 3월 1일부터 3월 5일까지 하루에 8시간 총 5일, 그러니까 총 40시간이죠. 총 40시간을 간접 실습하겠다. 그리고 3월 8일부터 5월 30일까지 실습 시간을 채우세요 라고 모집 공고가 내려왔다 라고 한다면 160시간에서 간접실습이 40시간이니까 나머지 120시간만 실습 나가서 채우시면 되는데, 이 120시간을 언제 채우냐? 간접실습을 하지 않는 3월 8일부터 5월 30일 이 기간 안에 120시간을 채우셔야 돼요. 실습 인정되는 날짜 안에 맞춰서 본인의 실습 시간을 채울 수 있도록 기관장님이랑 최대한 시간 협의를 해주시면 되시겠죠? 만약에 간접 실습을 하는 3월 1일부터 3월 5일까지 실습 시간을 채우셨다. 이거는 절대 인정이 안 됩니다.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21년도 1학기로 진행되는 사회복지 현장 실습 과목은 간접 실습으로 열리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21년도 2학기는 실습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실습 일정까지 안내 받으시면서 진행하고자 하신다면 1대1 학습 플래너랑 같이 진행하시는 것이 당연히 편하고 안전하시겠죠? 이 외에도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카톡 남겨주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